코리 순결한 코리 세븐나이츠 모바일 게임 방송 재미가 있고 감동이 있고 공감이 되고 1위 누르고 있는 너의 손가락 추천 up 구독 up 즐자 up 코리 코리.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여보세요. 뭐 이렇게 자꾸 지직거려? 야,
네, 여보세요?
어, 들려요?
여보세요?
들려요?
몰라요. 계속 지직거려요.
내가 지직거려, 네가 지직거려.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들려요?
네. 계속 한 박자씩 늦네요. 왜 그러죠?
모르지.
네?
지금 길드 구하고 있어요?
아, 그거 아직까진 길드가 좀 돌아가고 있어가지고 구할 생각은 없어요.
이거 너 사연 언제 썼어? 지금 덱 평가하는 시간인 거 알잖아. 이거 너 이거 사연 쓴 다음에 맨날 이거 복사하기 붙여넣기 하는 거 같은데? 맞지?
네, 그러긴 한데.
야, 쟤 다시 써줘야 될 거 아니야. 콘텐츠가 바뀌었는데. 어?
아, 죄송합니다.
아, 진짜. 세븐나이츠 얼마나 했어요?
세븐나이츠 그거 각성 에반이랑 카린 막 출시되었을 때, 그때 시작하고 있어요. 그때 시작했었어요.
각성 카린이랑 각성 에반. 각성 애들 처음 나왔을 때,
네,
지금 뭐 어디에요?
지금 제 집에,
집에 있어요? 이제 고등학교 올라가는 거예요?
네, 네, 이제 고등학생.
왜 이렇게 말이 어눌해?
아, 제가 평소에 좀 말이 없어가지고. <laughs>
말이 없어요?
네,
여자친구 있어요?
여자친구요?
네.
아, 태어나서부터 여자친구를 사귀어 본 적이 없어요. 아, 심지어 그거 중학교 때부터 계속 남중이어가지고 여자들 계속 못 만나보고 지금 또 고등학교 올라가는데 또 남고여가지고.
야, 너 임마 프사를 갖다가 이런 징그러운 거, 야, 이 프사 이거, 야, 이렇게 징그러운 거 해놓으니까 이게 여자가 니한테 말이라도 거냐?
네?
이게 프사가 이게 뭐야? 이게 해골바가지. 이게 뭔 캐릭터야, 얘는?
에어 무슨 그거 게임 캐릭터인데 그냥 가져다가 쓰고 있어요.
게임 캐릭터는 좀 멋있고, 니, 해골바가지를, 임마, 해골바가지를, 어?
학원 안 다녀요?
학원이요?
네.
지금 다니고 있어가지고.
무슨 학원 다니는데?
네, 무슨 국어, 영어하고 수학하는 그 학원 다니고 있는데 지금 오전 10시부터 밤 10시까지. 아,
오전 10시부터 밤 10시까지?
네.
그 학원에는 여학생 없어요?
여학생이 있는데 워낙 뭐 평소에 관심이 없어가지고.
어. 아, 원래 여자분한테 관심이 없어요?
네. 음,
내가 볼 때,
네.
현호지, 이름이 현호야.
네.
너는 형이 볼 때는 조금만 더 버텨봐. 아직까지 내가 그 완성이 됐다는 걸 못 봤는데 그냥 소문으로만 들었어. 조금만 더 버티면 어, 현, 마법사가 될 수 있어.
음,
마법을 쓸 수가 있어. 그지? 조금만 더 버티면 될 것 같아. 지금도 뭐, 지금 뭐 사춘기인데도 여자한테 관심이 없다. 이러면은 내가 볼 때 너는, 거의 간달프 수준으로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 음, 어,
아, 그 정도까진 좀.
간달프 수준으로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 회색의 간달프에서 이제 뭐 백색의 간달프까지. 왜 이렇게 관심이 없을까? 하루에 게임 할 시간도 없겠네요, 그러면. 12시간씩 학원에 있으니까.
아, 그냥 갔다 오자마자 공성전 막 돌리고, 길드전 돌리고, 졸작하고.
그러니까 이제 공부는 잘 하겠네요, 그러면.
공부요?
음,
어, 정확히 중간 정도.
중간 정도.
네.
어, 그러니까 남중 나와서 이제 남고 간다.
네.
불사도 괜찮네. 이 정도면 뭐 학생치고는 덱이 굉장히 좋지 않을까. 근데 지금 크리스랑 스파이크가 스킬을 써대가지고 진다. 질 때가 많다. 요런 거죠?
네.
그건 네가 그냥 <laughs> 운이 없는 거야. 네 AI가 원래 그런 거야. 이건 뭐 내가 뭐 어떻게 할 수가 없다. 약공도 안 껴놨고 앞에 그냥 네 AI야. 저기 혹시 외동이야?
네, 네, 외동이에요.
아, 이게 세상 외로울 수가 있나, 이게 이렇게. 학원 12시간 수업 받는다며.
네.
밥은 누구랑 먹어?
밥이요? 아, 일단은 거기가 제 집이랑 꽤 멀어가지고 그냥 저 혼자 근처에 있는 식당에서.
괜찮다. 뭐, 야, 도시락 싸갖고 혼자 먹는 거 아닌 게 어디니? 그지? 어, 그래.
네.
차라리 식당에서 사 먹는 게 낫다.
아, 그거 점심 때는 진짜 그렇게 하는데요.
그래. 뭐? 점심 때 또 도시락 들고 와서 학원에서 먹어, 혼자?
네.
<laughs> 진짜. 현우야, 울지 마라. <laughs> 임마, 그 도시락 임마, 당당하게 먹어. 화장실에서 먹지 말고. 화장실에서 먹고 그런 거 아니지? 누구 보기 창피하다고.
네, 당연히 그런 건 아니죠.
그래, 철판이라도 깔아 살아남는다. 뭐, 먹을 사람 없다고 화장실에서 먹고 그러지 말고.
네. 그리고 <laughs> 요즘 학교에서 예전에 세나 하던 애들이 좀 많았었는데,
어,
각성 발리스타 때 좀 많이 빠져나가고, 델론즈 때 거의 70%가 빠져나가고, 블리츠 때 한 90% 빠져나가고, 지금 제 반에서 같이 세나 하던 애가 있었는데, 걔도 요즘 세나 재미없어졌다고 많이 안 하고,
음. 그래서 결국에 세라도 이제 너 혼자 하는 거야?
아, 근처에 그 접속만 하는 애들이 있긴 있는데, 거의,
접속, 야, 임마, 우리가 너의 친구가 되어줄게, 임마.
네?
걱정하지 마, 임마. 우리가 임마. 어? 야, 너의 친구가 되어줄게, 임마. 어?
네,
여성에 관해서 아예 관심이 없구나.
네, 별로 지금 초등학생 때는 그냥 여자들한테 좀 맞고 다녀가지고,
여자들한테 맞고
아, 좀, 어, 애들이랑은 좀,
아, 나 눈물 날 것 같네. 아, 이유가 있구나. 이유가 있었네.
에휴,
에휴, 그래, 열심히 공부하고, 응?
네.
그 레이드도 열심히 해. 레이드 할 시간은 없겠다, 네가. 공부가 더 중요하지 뭐.
레이드요?
어?
아니, 그냥 쫄짝 돌리다 보다가 그냥 레이드 했을 때 바로 하기도 하고, 어, 학원에서 핸드폰 몰래 빼돌려가지고 찾다 보면 레이드 하기도 하고.
그래. 어, 그래. 그래. 잘하고, 형 스트레스 받으면 형 방송 많이 보고,
네.
길드원들은 잘해주지?
네, 그냥 좀 많이 친해졌어요.
많이 친해졌어. 카톡방 같이 하고 있고.
네. 네.
어, 그래. 어.
아, 근데 또 새롭게 나오는 그 영웅 잠재력인가 그것 때문에 또 스트레스 받을 것 같아가지고. 어우.
<laughs> 아씨, 뭐, 얘가, 얘가, 얘가 게임하면서 <laughs> 기쁜 날이 없네. <laughs> 야, 씨, 왜 이렇게 슬픈 거야, 이 새끼. 아, 진짜. 어, 기쁜 날이 없어, 기쁜 날이 없네. 아, 너무 걱정하지 마. 어, 좋게 나올 거야. 알았지? 어, 그래.
네. 거기 나오는 그 무지개 원소 있잖아요.
어, 무지개 원소.
네, 제가 그 일본 세나에 대해서 좀 알아가지고 하는데요.
어,
거기 강림던전 <laughs> 조금만 돌다 보면 다섯 개, 여섯 개씩 막 나오는 거 그냥 주는 거.
어.
아, 그거,
근데 우리가 일본 세나랑 우리 세나 어, 완전 그게 틀려가지고 그 내 생각엔 뭐 좀 잘 주면 좋겠지만 무지개 원소를 그렇게 막 일본 세나처럼 막 툭툭 주고 그럴 것 같진 않아.
네, 많이 다르긴 하죠.
그지?
네, 확실히 거기 무지개 원소도 거기 한국 세나에 비해서는 별로 중요하진 않고.
음, 그지? 메리트가 없잖아. 그지?
네, 또 요즘 근데 우마 보스전 있잖아요.
음,
우마망 그거 나온 지가 얼마 정도 됐죠.
오래됐지.
그래서 그냥 제 생각인데요.
어,
그거 또 링 강림 던전에서요.
음,
또 파스칼이 보스로 나오거든요.
음.
그 파스칼 새로 추가될 것 같긴 한데.
야, 야, 너는 임마 너 그런 거 생각하지 마. 어? 그런 생각하지 말고, 그럴 시간에
네?
어? TV 켜서 아이돌, 어?
네,
여자 아이돌, 어? 그런 거나 봐.
네.
알았어. 너 그런 거 걱정하지 마, 임마. 너 그러다가 임마 너 혼자 살아, 임마. 어? 너 생각,
아니,
녀석아, 어? 지도 그러면 안 돼, 임마. 너 이거 그러다 큰일 난다, 임마.
아, 저, 아, 저랑 아, 저도 그렇고, 제 주변 친구,
어? 여자 아이돌 좀 보고, 어? 다른 애들처럼 여자 아이돌 프사도 하고, 임마. 형 얘기하잖아, 임마. 형 얘기하잖아.
아, 죄송합니다.
너를 걱정해서 하는 얘기야, 지금. 너를 걱정해서. 게임이 중요해, 지금 게임이 중요해, 임마. 남자는 자고로 여자를 좋아해야 되는데, 이게 넌 이러면 안 된다고. 너 아무리, 어? 어렸을 때 여자한테 맞았지만, 지금부터라도, 어? 아이돌 배우 좋아하고, 어? 여자 아이돌 좋아하고, 프사도, 어? 요런 해골 빠가지 말고, 어? 여자 아이돌 사진 해! 너는 내가 허락해줄게. 해. 괜찮아. 알았지? 어, 어.
네,
너무 게임에만 이렇게 빠져들지 말고, 알겠니?
네. 근데 저랑 제 친구들도 그거 몇 명 빼고는 <laughs> 아이돌에 관심이 없어가지고.
그 너네 무슨 너네 그 친구들이랑 같이 다니면은 막 비오지.
네?
먹구름 끼고, 먹구름 끼고, 그치?
아니요, 그렇진 않은데요.
칙칙하고, 그치? 칙칙하고 그냥 같이 다니면 막 뒤에서 막 검은 그 아우라 막, 어?
아닌데요.
막 스멀스멀 올라오고 막, 그지? 너네 막 그러지?
아니요, 근데 그거, 네, 그렇진 않아요.
막 먹구름 끼고 검은 막 아우라 막 이렇게 하고 막 애들 다 다크서클 이렇게 내려가고 헤 나 어저께 게임 이거 했는데 이거 떴다. 아 진짜 대박. 나도 그 게임 했는데. <laughs> 야, 그러고 다닌 거 아니지? 그러면 안 된다.
아, 그럴 건 아니죠. 당연히.
어, 너무 그렇게 게임 쪽으로 빠지지 마. 알겠지?
네,
어, 걱정이 많다.
그렇네요.
나갈게.
네, 안녕히 계세요. 방송 잘하세요.
시청자들한테 혹시 할 말 없니?
네?
시청자들한테 할 말 없어 혹시?
어, 레이드 친추 좀 많이 해주세요.
임마, 네가 임마 지금 어? 현실 친구가 필요하지. 어? 레이드 친구가 뭐야? 어? 현실 친구. 야, 임마 너 학원도 옮겨. 친구 있는 대로 같이 밥 먹고 다니고. 어? 무슨 레이드 친구를 구해? 현실 친구를 구해야지 임마.
네,
그래.
아, 형, 방송 잘하세요.
아무튼 레이드 친구 구한답니다. 월양 스파이크. 어?
방송 잘하세요.
들어가. 그래. 자주 놀러 오고.
네, 네.
어.
<laughs> 야, 카톡 친구 왜 한 명도 없어? 카톡 친구 왜 한 명도 없어? 카톡 친구! 새끼야! 나간다. 아, 에휴. 혼자서 밥 먹는데, 혼자서. 야, 나는 그래도 학원 다닐 때 친구랑 같이 다녔다. 아무리 공부한다지만. 어? 진짜. 난 그래도 친구랑 같이 다녔어. 구미호님, 네? 뭐, 왜?